십일월 십구일, 아니 이제 지났으니까 이십일 지민 로그. 음, 오늘은, 어제는 음, 멜론 어워즈 시상식이 있었던 날인데, 음, 예상치 못하게 어, 너무나도 큰 상을 받아서 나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멤버들도 너무 너무 기뻐하고 어, 몇은 눈물을 흘렸는데, 어, 그냥 모르겠다. 그냥 지금 아, 아까 일이라서 지금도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잘 정리도 안 되고, 아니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가 아니라 <laughs> 아 진짜 말 정리가 안 되는데 무슨 감정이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음. 뭐 아까 뭐 시상식에서 뭐 여러 가지 카, 카메라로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, 어, 일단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일단 오늘 내가 무대를 올라가기 전에 생각이 들었던 게 일단 신인상, 첫 신인상 받을 때가 생각이 나서 좀 더 뭔가 막 뭔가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있었는데 신인상 받고 또 우리가 여기 와서 무대를 하는구나 이런 기분으로 그냥 무대를 열심히 하고 내려와서 그냥 여느 때처럼 다른 가수분들 무대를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예상치 못한 큰 상을 받아서 너무나 그냥 놀랬던 것 같다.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아니다, 아무 생각이 안 들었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냥 올라가서 형들도 동생도 친구도 너무 당황해하는 게 눈에 보였고 나도 너무 당황해서 나갔는데 그때 남준이 형이 마이크 대고 아미 고마워요 하는데 우리 팬들이 이렇게 막 소리를 다 같이 이렇게 막 질러주는데 다 같은 그냥 감정이었을 것 같다는 기분이 막 들었다. 음. 딱 그때 그 느낌일 것 같다. 호석이 형이 그 함성을 듣자마자 자기도 모르게 그냥 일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바로 눈물 빵! 이렇게 터졌는데 그때 한번 정말 크게 참았던 것 같다. 그냥 이렇게 막 크게 참았는데 그냥 호석이 형 보고 아, 여기 있는 우리 팬들이든 보고 있는 우리 팬들이든 지금 옆에 있는 우리 멤버들이건 우리 계속 옆에서 도와주는 스태프들이건 다 이 기분이겠지 하는 생각이 엄청 들었던 것 같다. 그리고 내려와서 막 감정 정리가 안 돼서 되게 혼자 있고 싶었는데, 왜냐하면 형들 옆에 있으면, 멤버들이 옆에 있으면 자꾸 얼굴을 보게 되니까 막 서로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어, 와, 우리가 고생했어, 서로 고생했어, 고마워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 더 막 감정이 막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그 순간만큼은 조금 자리를 피하고 싶었던 것 같다. 아까 브이앱 할 때. 아, 지금도 너무 신기한데 일단 그냥 여기 와서 집에 딱 도착하고 든 생각은 그냥 아, 그냥 우리 멤버들 참 열심히 잘 살아주고 있구나. 너무나 다 같이 열심히 힘내주고 있구나. 뭐 근데 이게 너무 특별한 일이 아닌 게 다 당연히 우리가 좋아서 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막 너무 놀랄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 같이 힘내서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거니까. 그래서 너무나 고맙다. 이걸 아까 너무 얘기 못했는데 막 이거 얘기하면 막 또 할까봐 말하려다가 이렇게 참고 그랬고, 그래서 이 얘기를 못한 게 좀 아쉬운데 그냥 우리 멤버들 너무 고마워요. 얘기를 너무 얘기하려다가 막, 막 이래서 못했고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역시 아무래도 우리 팬들이 참 너무 고맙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들었고, 시상식 하면서 느꼈지만 아, 참 우리 팬들과 우린 참 같은 감정을 공유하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만들어 가는구나를 항상 느끼지만 또 느낀 것 같다. 우리는 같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.
그래서 너무 신기했고 그때 이제 시상, 우리 시상하고 이렇게 돌아와서 마지-, 맨 마지막에 토니 선배님이 이렇게 막 선배님으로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마이크 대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 얘기 들을 때 뭔가, 뭔가 막 감정이 이상했다. 음. 하나하나가 뭔가 되게 크게 막 들려오고, 와, 우리가 진짜 뭔가 행복한 것도 행복한 건데 참 대단한 일을 하고 있구나. 와, 정말 아무도 느껴볼 수 없는 그런 일을 우리가 하고 있구나. 막 이런 걸 느꼈던 것 같다. 음, 그랬다고. 몰라, 나 모르겠다. <laughs> 몰라. 그리고 아까 제대로 못했던 말은 우리는 우리가 이루고 싶은 게 아직도 많은 것 같아서 지금 울고 막 이럴 일이 아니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몰라, 나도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이미 막 나도 모르게, 나는 별로 안 울고 싶은데 눈물 별로 안 나는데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나오니까 이걸 막으려다 보니까 더 울, 울고 있는 것 같고 막 그랬는데 그냥, 그냥 나도 모르게 나온 눈물이라 음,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음, 진짜로 우리는 아직도 우리가 더 올라가야 될 곳이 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리고 우리가 계속 만, 서로 여러분과 우리가 만들어야 될, 만들어 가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남아서, 아, 고생했네 이런 말은 별로, 앞으로 더 이쁘게 만들자 이런 말이 더 맞는 것 같아. 이런 말이지. 아무튼 그렇다고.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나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 멤버들도 그렇고 우리 팬들도 그렇고 우리 이렇게 만들어준 스태프들도 회사분들도 다 그냥 행복한 앞으로의 행복, 행복한 앞으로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. 음. 몰라, 그랬다.
아, 손 진짜 작다. 어쨌든 이건 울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건 원래 나 홍조 있는 거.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집에서 너무나도 특별하고 또 새로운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긴 하루를 겪은 지민의 로그 끝. 음. 끝. 끝.